안녕. 오늘은 친구인 아이에스티제이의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 아이에스티제이는 조용하고 신중하며 안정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섬세하고 참을성이 있으며 충실하게 자신의 의무를 다하는 경향이 있어. 이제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보면서 아이에스티제이의 행동과 사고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 번째 사례로 상상해보자. 아이에스티제이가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됐을 때를 생각해봐. 아이에스티제이는 섬세하고 신중한 성격으로 미리 준비를 철저히 하기를 좋아해. 그들은 세부 사항을 소홀히 하지 않으면서 계획을 세우고 일정을 따라가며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는 편이야. 그래서 아이에스티제이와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그들의 신뢰성과 안정성을 경험하게 될 거야. 두 번째 사례로 아이에스티제이가 사회적인 모임에 참가하는 상황을 생각해보자. 아이에스티제이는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 처음에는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에 어려움을 느낄 수도 있어. 하지만 아이에스티제이는 신중하게 사람들을 관찰하고 상황을 파악한 후에 참여하며 조화롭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려고 노력할 거야. 그래서 아이에스티제이와 함께 모임에 참여하면 그들의 성실한 모습과 친절한 태도를 경험할 수 있을 거야. 마지막 사례로 아이에스티제이가 어려운 결정을 내리는 상황을 생각해보자. 아이에스티제이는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 상황을 면밀히 조사하고 관련된 정보와 사실을 소중히 여기며 판단을 하려고 해. 그래서 아이에스티제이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안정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편이야. 하지만 아이에스티제이도 인간이기 때문에 모든 상황에서 완벽하지는 않을 거야. 이렇게 아이에스티제이의 섬세하고 안정적인 성격에 대해서 알아봤어. 하지만 이런 특성으로만 아이에스티제이를 판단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것을 기억해줘. 개인마다 차이가 있고 모든 상황에서 중요한 점은 아이에스티제이의 개인적인 경험, 가치관, 환경 등 여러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단일한 특성으로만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야. 아이에스티제이도 사람이니까 각자의 독특한 면모와 특성을 가지고 있을 거야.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가짐으로 상호작용을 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자.